네, 안녕하세요. 시아입니다. 오늘은 비겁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자 오랜만에 영상을 촬영하려고 합니다. 그동안 제가 계유월에 제가 갑목일간인데 계유월이라서 그런지는 모르겠는데 이게 좀 금기운과 이게 충이 조금 있었는지 어쨌든 제가 이게 감기도 했고 발목도 조금 다쳤어요. 참 왜 그런지 정말 이런 거 보면은 이 사주명리학이 좀 신기한 것 같습니다. 이 몸이 조금 저에게 휴식의 시간을 주는 그런 충이라고 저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일단 이 비겁이라고 하는 글자는 이제 비견과 겁재로 나눌 수가 있잖아요. 근데 이게 사실은 이게 저는 이 십성을 그렇게까지 중요하게는 생각을 안 해요. 사주는 어차피 이 목화토금수 다섯 개의 글자를 가지고 하는 거기 때문에 이 글자에 대한 이 느낌이 가장 중요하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일단은 이 비견과 겁재는 같은 글, 예를 들어서 제가 병화일간이라고 치면은 같은 글자는 내나 병화일 것이고 겁재는 이 정화일 거잖아요. 이렇게 보면 되고, 십성으로 해석을 하자면 자신이고 동성이 되고 여기는 이제 이성이 됩니다. 남자면 여자, 여자면 남자고, 이거는 다 너무나 많은 자료들이 있기 때문에 당연하다고 보는데, 어쨌든 요거를 저는 이제 비겁이라고 추리면은 이게 내가 하나 더 있다고 간단하게 생각을 해버리면 이게 자신감이 되고, 그 다음에 지구력도 될 수도 있고, 이제 반대로 이제 이성이 있기 때문에 요거는 경쟁심이 될 수도 있고, 어쨌든 이게 하는 일 같은 거, 내가 해야 하는 거, 요런 측면에서 보면은 또 이게 이 두 가지를 같이 보고 책임감도 되는 것 같아요. 요렇게도 볼 수 있고, 어쨌든 내가 할 수 있는 힘이 생긴다, 이런 측면에서 보면은 될 것 같고, 만약에 이제 학창시절에서는 비겁의 운이 있다 치면은, 비겁의 운이 왔다 이러면은 친구들이랑 잘 지낼 수도 있어요. 근데 반대로 이게 식상이 많은 또 사주로 치면은 친구들과 <laughs> 구설수가 또 일어날 수도 있고 다툼도 있을 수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건 항상 사주가 다 사주 원국을 당연히 다르고 무조건 다릅니다. 저는 또 이게 상담을 하면서 임상을 무조건 해봅니다. 이게 심리학과 같이 해서 그런지는 모르겠지만은 저는 또 수학을 또 굉장히 좋아하고요. 그래서 이게 항상 임상을 꼭 해보는데, 이게 남자는 이게 재성이 여자잖아요. 하지만은 이 비겁이 올 때도 결혼을 할 수 있어요. 그리고 자식을 놓을 수도 있고, 그리고 사업을 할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또 당연히 친구를 또 많이 만날 수도 있고 이렇게 여러 가지 일이 있겠지만, 이 비겁운에 이런 일들을 겪었다 하면은 약간 동급 같은 성향이 있겠죠. 친구 같은 사람이랑 결혼을 했을 수도 있고, 친구 같은 또 자식을 낳았을 수도 있고, 사업을 했다 하면은 친구와 사업을 했다 할 수도 있지만은 내가 생각하는 그 가게 자체를 내가 좀 편하고 친구처럼 생각을 한다, 그렇게도 볼 수가 있을 거예요. 그렇기에 요런 부분은 항상 이 내담자에게 이런 이 글자를 어떻게 썼느냐 확인을 하는 과정이 진짜 매우 매우 중요합니다. 항상 답은 그 사람 안에 있어요. 내 안에 답이 있다. 내 안에 답이 있다. 이게 진짜 정답입니다. 좀 더 나아가면은 내가 있어서 글자가 있는 것이지 있다. 글자 안에 이 내가 있는 거는 아니에요. 나랑 글자랑 동일하게 본다 하면 또 사실은 이게 중심을 잃어버리는 순간 이제 무슨 일을 할 때마다 운을 보러 가고 철학을 보러 가고 부적을 쓰러 가고 이게 허에 잡힐 수가 있기 때문에 항상 내 안에 답이 있고 내가 있어서 글자가 있다, 이런 마음의 중심을 잃어버리면 안 됩니다. 항상 내가 중심이고 내 안에 답이 있습니다. 정말 계속 강조를 해도 모자란 내용이 아니에요. 예. 다음에 이제 겁재는 사실 많은 유튜버나 사주를 조금 보시는 분들은 굉장히 조금 어려워하고 불안해하고 문제 생기는 거 아니냐 할 수가 있는데, 요거는 일단은 이제 남자분이 겁재가 있다 하면은 이제 이성이잖아요. 그러면 이성과의 일이 생길 수도 있고 이성과의 문제가 생길 수도 있고, 이 겁재운에 또 결혼을 할 수도 있겠죠. 하지만은 이제 내 안에 답이 있다. 요런 칸츠, 진짜 이게 제일 근본적인 수준에서 본다면은 심리학에서는 이게 아니마라고 하는 남자가 가지는 남성의 여성성으로 볼 수 있고, 반대로는 아니무스라고 하는데 이거는 여성의 남성성입니다. 그러니까 이게 왜 불안하고 불안 충동성이냐고 하면은, 사실은 이 겁재도 사실은 나예요. 근데 나가 있고 이게 나라고 하고 여기가 아, 이거 분리가 안 되네. 이게 여기가 겁재라고 하는 부분인데, 사실 이 전체가 난데 내가 여기에는 인식하고 있는 부분이고, 인식하는 부분이고, 쉽게 얘기하면은 심리학에서 무의식이라고 해볼게요. 무의식의 부분이 이런 운이 올 때마다 이게 마음이 싹 솟구쳐요. 이게 또 신약한 사주일 때는 좀 더 드라마틱하게 변화가 일어나겠죠. 근데 신약한 분들한테는 운이 왔을 때는 자신감, 아, 움직여야 되겠다, 움직여야 되겠다, 이런 마음이 들 수가 있어요. 갑자기. 이런 거 보면은 참 명리가 정말 신기합니다. 근데 준비가 안 된 상태에서 갑자기 이렇게 움직이면은 이제 사건이 생길 확률이 높겠죠. 그러다 보니까 이 불안하고 충동에 관한 이유가 나온 거고, 이게 신강한 분이 왔을 때는 그렇게 드라마틱하지는 않을 거예요. 그렇지, 그렇지 하면서 요런 분들한테는 또 이게 항상 확인을 해봐야 되겠죠. 이석을 만난다든지 아니면은 어떤 겁재라고 하는 거는 이게 불특정 다수를 뜻하기도 하니까 어딜 가나 사람이 많다든지, 영화를 보러 갔는데 매번 수요일 저녁 20시, 20시, 21시 사람이 없다. 그럼 이 시간에 갑자기 내가 영화를 보러 갔는데 사람이 너무 많은 거예요. 사람이 너무 많은 거예요. 이런 일을 겪는다든지 이런 운이 올 수가 있겠죠.
그렇기 때문에 이게 사실 뭐 어떤 사주든 뭐 운이 온다고 해서 다 바뀌는 게 아니라 어떻게 보면은 다 내 안에 있는 거고 내가 가지고 있는 힘이고 내가 몰랐던 것뿐이고 인식을 하느냐 아니면은 인식을 하지 않았느냐 뭐 무의식 이런 게 있기 때문에 너무 겁낼 필요도 없고 겁을 낼 필요도 없고 내가 몰랐어요. 몰랐음. 몰랐던 확률이 높기 때문에 이런 거를 알아가는 과정 중에 그리고 공부하는 용도로 이게 사주를 보신다고 하면 좀 더 깊이가 있고 그 다음에 뭐 퀄리티가 좋은 뭐 질이 좋은 상담, 뭐 상담을 받음으로써 나를 알아가는 과정으로 이용을 할 수 있을 것이라 생각을 합니다. 물론 저 또한 그렇게 공부하고 이 상담을 또 하고 있고요. 그래서 뭐 이런저런 말에 휘둘릴 필요는 전혀 없습니다. 항상 뭐 또 답은 또 그거예요. 독서, 공부, 그다음에 뭐 명상 이런 걸 하시면 내면을 갈고 닦고 나를 알아가는 과정이기 때문에 또 이제 깊이가 있고 질이 좋은 삶을 또 살 수 있습니다. 항상 결과는 똑같아요. 우리가 뭐 임수를 어떻게 쓰느냐, 이게 그 사주에서 이제 수를 어떻게 갈고 닦느냐, 이게 진짜 중요한 것 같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시아입니다.